음. 맛있는 안주를 사 먹고 만들어 먹는 안주대통령티비 안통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치킨하고 한치튀김을 좀 만들어 먹을 건데요. 이 닭다리살 정육은 일 킬로그램고요. 온라인에서 한 오, 육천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고요. 이 한치는 어머니가 제주도에서 여행 중에 좀 사다 주셨는데 이 한치 대신에 오징어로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치킨뿐만 아니라 모든 튀김류에 이 가루들을 묻혀서 바로 에어프라이나 전자레인지에 하면 되니까 간편하게 나왔어요. 바로 준비해서 만들도록 할게요. 닭 정육이랑 한치를 좀 손질해서 씻어왔고요. 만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. 봉지에 적당량의 치킨을 좀 넣어주고요. 자, 한치도 적당량. 자, 제가 치킨 한치 두 봉지씩 담았는데 제가 구매한 맛이 두 가지라서 한번 나눠서 먹어보려고 해요. 자, 마법의 치킨가루를 바로 뿌려주면 돼요. 자, 매운맛. 요 위에가 지퍼로 되어 있어서 사용 후 바로 닫으시면 돼요. 아주 편리합니다. 다, 다 됐으면 자, 이제는 섞으시면 돼요. 자, 이제 바로 에어프라이어에 넣으면 돼요. 자, 이백 도로 팔 분 가열하도록 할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다 완성됐고요. 비주얼 기가 막히죠. 야, 이 치킨들, 한치튀김까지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한잔하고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아, 자, 먼저 치킨부터 먹어볼게요. 카레 맛부터. 음, 닭에서 기름이 나와서 기름에 튀긴 것 같은 그런 식감을 좀 줘요. 바삭바삭도 하고. 자, 매운맛도 한번 먹어볼게요. 소리 들어보세요. 진짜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졌어요. 음. 어, 매운맛 치킨 굉장히 괜찮은데요? 한국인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맛이에요. 음. 자, 입 좀 헹구고 한치튀김도 좀 먹어볼게요. 자, 갑시다. 아, 잘 튀겨졌죠? 음. 한치튀김도 나쁘진 않는데 기본적으로 치킨은 닭에서 기름이 나와가지고 치킨처럼 비슷하게 되는데, 이 오징어 튀김 같은 경우는 약간 기름기가 없으니까 말라, 말라버린 느낌이에요. 뭐 물론 나쁜 맛은 아니지만 이 오징어 튀김보다는 치킨에 완전 적합한 튀김가루인 것 같아요. 물론 이 파우더들을 묻혀서 기름에 튀기면은 정말 더 맛있겠지만, 기름이 없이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로 조리를 하게 될 때는 오징어나 이런 류보다는 기름이 나올 수 있는 고기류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구매한 거예요. 요게 코코넛 honey butter seasoning, 그냥 뿌려 드시면 되거든요. 코코넛 가루 맛 굉장히 많이 나고, 우리가 그 허니버터칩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단맛이 엄청 많은 시즈닝이어가지고 커리 맛이나 매운맛에 훨씬 더 시너지를 줄 것 같아요. 자, 한잔하고 시즈닝 뿌린 거 맛보도록 할게요. 갑시다. 아, 음. 매운맛 치킨에다가 코코아 허니버터 시즈닝 곁들였는데 매운맛이 나올 때 이 단맛들이 잡아주니까 굉장히 재밌는 맛들이 생각나네요. 많이. 음. 네, 오늘 제가 이렇게 마법의 치킨가루로 치킨이랑 한치튀김 만들어 먹어봤는데 집에서 혼자 해먹기 굉장히 간편합니다. 이 치킨 파우더 하나 가지고 계시면 정말 여러 튀김 요리에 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치킨과 한치튀김 여기까지였고요. 저는 다음 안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안주로 갑시다.